핸드폰을 손에서 놓을 수 없는 당신, 혹시 떨어뜨릴까 불안하진 않나요? 무거운 보조 배터리와 엉킨 케이블 때문에 불편함을 겪고 있다면 이 영상을 놓치지 마세요. 딱 30초만 집중하세요. 당신의 일상을 혁신적으로 바꿔줄 마법 같은 아이템을 보여드립니다. 이제 불안함은 사라지고 편리함만 남게 될 겁니다. 이것은 단순한 핸드폰 스트랩이 아닙니다. 안심과 자유를 선사하는 아이템입니다. 손목이나 목에 걸어두면 핸드폰을 떨어뜨릴 걱정은 물론 많은 사람이 모인 곳에서의 도난 방지에도 효과적입니다. 양손은 자유롭게, 핸드폰은 안전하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당신의 모든 불편함을 해결해줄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스트랩의 연결 부위를 돌려 분리하면 놀랍게도 충전 케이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무거운 보조 배터리를 따로 챙길 필요 없이 이 스트랩 하나만으로 언제 어디서든 충전이 가능합니다. 이 모든 기능을 담았지만 내구성까지 놓치지 않았습니다. 견고하게 제작된 연결 부위는 쉽게 빠지지 않아 당신의 소중한 핸드폰을 안전하게 지켜줍니다. 복잡하고 투박한 액세서리는 이제 그만. 깔끔하고 미니멀한 디자인은 어떤 옷차림에도 자연스럽게 어울립니다. 실용성과 패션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똑똑한 아이템입니다. 핸드폰은 이제 당신의 몸의 일부가 될 겁니다. 더 이상 핸드폰을 떨어뜨릴까, 배터리가 없을까 불안해하지 마세요. 이 작은 혁신이 당신의 삶을 얼마나 편리하게 바꿔놓을 수 있는지 직접 경험해보세요. 지금 바로 당신의 일상에 편리함을 더하세요.